저에게는 한 살 많은 고3 누나가 있습니다. 근데 누나의 씀씀이가 좀 해쁜데요.
엄마, 나 3만 원만. 응? 친구한테 돈 빌린 게 있는데 오늘까지 갚기로 했단 말이야. 설마 딸이 빚쟁이로 애들한테 찍혀서 학교생활 망가지는 거 바라진 않지? 그것도 가뜩이나 중요한 고3 때.
넌 애가 왜 그렇게 돈을 빌리고 다녀? 용돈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급하게 참고서랑 좀 살 게 있었는데 엄마한테 말하는 것보다 친구한테 바로 빌리는 게 빨라서 그랬지. 응? 엄마.
사실 저건 핑계고 누나는 용돈 받는 날이면 하루살이 마냥 그날 다 써버리고 친구들한테 돈을 빌려가며 돌려막기를 하고 있었죠. 제가 누나랑 같은 학교라 종종 얘기가 들려오거든요.
야, 나 진짜 사고 싶은 옷이 있는데 너가 이 누나를 위해서 하나만 사주면 안 됨?
아 꺼져. 나 돈 없거든.
하나뿐인 사랑하는 내 동생 금통아, 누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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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어서 그래. 너 용돈 모아둔 거 꽤 되잖아. 한 번만 부탁 좀 할게. 응? 안 사주면 누나가 계속 애정 표현한다. 우리 금통이 사랑하는 금통이 착한 내 동생 금통이 누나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또 또 저런다. 사람 개토 나오게. 그만 좀 오글거리게 할래? 아 사줄 테니까 가라고 좀. 5만원 넘기면 아웃이다. 알겠냐? 아우 오늘 급식 먹은 거 다 토할 것 같네.
고마워 금통아. 역시 내 동생. 너밖에 없다. 누나가 후딱 링크 보낼게.
아우 저걸 그냥 씨.
엄마, 나 주말에 친구들하고 놀기로 했는데 돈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말인데 나 5만 원만. 응?
옥자야, 너가 이런 식으로 한 달에 돈을 얼마나 쓰는 줄 아니? 금통이 좀 보고 배워라. 금통이나 아꼈으니까 돈 달라는 얘기를 안 하잖니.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인생. 맘 편히 놀다 가기라도 하면 원이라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잘못되면 후회나 하지 마.
넌 애가 그런 부정타는 소리를 해? 이따 이체해줄 테니까 가서 공부하고 있어.
실은 누나가 어렸을 때 죽다 살아난 적이 있어서 부모님이 누나가 저렇게 말하면 마음 약해져서 자꾸 해주다 보니 누나는 어느 순간부터 저걸 무기로 부모님께 돈을 받아내기 시작했죠.
사랑하는 내 동생 금통아, 누나 2만 원만 빌려주라. 응?
사랑하는 내 동생이 아니라 호구 같은 내 동생이겠지. 좀 전에 엄마가 돈 준다며 뭔 또 돈을 빌려달래?
생각해보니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쇼핑도 하러 갈 텐데 5만 원 가지고 누구 코딱지에 붙이겠냐. 넌 남자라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돈 쓸 곳 많거든. 그러니까 2만 원만 빌려주라. 응? 안 주면 뽀뽀한다.
솔직히 너가 지금 나한테 얼마를 빌려가는 줄 알아? 내가 사준 거 빼고도 빌려간 돈만 50만 원 정도 되거든? 말 나온 김에 돈 언제 갚을 거야?
아니 어차피 그 돈들 다 어디서 났어? 부모님 호주머니에서 나온 거잖아. 그럼 그 돈이 부모님 돈인데 너한테 내가 왜 갚아야 함?
뭐라고? 부모님이 주신 용돈이니까 내 돈이니 나한테 갚아야지. 이게 무슨 질퍽이가 샤워하는 소리래?
응, 배짱 주기 싫은 말든가. 누나 쓰러진 다음에 후회나 마라.
아하하하. 아, 그렇다니까. 고3이 오히려 무기라고. 공부하는데 스트레스라 쓰러질 것 같다 하면 무조건 외박 가능이라니. 돈은 걱정 말고. 난 모름. 나 어렸을 때 죽다 살아나서 나중에 한마디면 우리 부모님 바로 지갑 여는 거. 그니까 이번 주말에 나도 같이 가는 거다. 깔깔깔깔.
내가 집에 있는 줄 몰랐나 보지? 적자 감히 네 아픈 걸 무기로 엄마 아빠한테 돈을 뜯어내? 방금 다 녹음해놨으니 넌 죽었다 이제.
아빠, 내가 요즘 입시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데 한 친구들하고 다음 주말에 1박으로 여행 가기로 했거든. 보내줄 거지? 줄 거지?
요즘 세상이 흉흉해서 안 돼. 가뜩이나 여자들만 있을 거 아니니. 물론 스트레스 받는 건 아빠도 겪어봐서 이해하지만 수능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나고 가면 안 될까?
아빠, 나 스트레스 때문에 쓰러지는 꼴 보고 싶은 거야? 그런 거야? 아빠, 내 건강보단 그깟 등급이 더 잘 나오는 게 중요해? 아, 갑자기 머리가
아, 갔다 와, 갔다 와. 대신 해지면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 알았지?
아, 당연하지. 아빠 최고. 그래서 말인데 나 돈 좀 주라. 응? 10만 원만.
뭐? 10만 원이나?
아, 어지러워라. 눈앞이 또 캄캄해지네. 이대로 가는 건가?
아, 알았어. 줄게 이 녀석아. 하여간 뭔 말을 못해요. 아빠, 내가 들려줄 게 있는데 이거 좀 들어봐봐. 그렇게 녹음한 내용을 아빠에게 들려줬더니 결국 아빠는 대폭발을 하셨죠. 야, 적자! 이게 무슨 소리야? 감히 엄마 아빠 몰래 뒤에서 일하고 다녀? 너 이제부터 쓰러진 애만에 이딴 소리 안 통하니까 반성할 때까지 꼼짝 말고 집에서 공부나 해. 알았어? 수능 끝날 때까지 외출 금지야, 외출 금지.
아, 아빠. 아니, 그냥 나는.
그리고 누나가 그동안 나한테 빌려간 돈만 50만 원이 넘는데 누나가 어차피 부모님 호주머니에서 나온 돈인데 자기가 그걸 왜 갚냐면서 배째라고 하는 거 있지? 내가 지금 사고 싶은 게 생겼는데 누나 때문에 사지도 못하고. 아, 아니 넌 누나가 돼서 동생을 더 챙겨주지 못할 망정 돈을 그렇게 많이 빌렸어? 금통이는 너한테 선물도 해주던데 넌 누나가 돼서 금통이한테 돈 빌리고 먹튀를 하려 해? 이거 아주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에? 안 되겠어 이거. 앞으로 금통이한테 50만 원 다 갚을 때까지 네 용돈 차감이야. 알겠어?
아니, 아빠. 그럼 난 어떻게 생활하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먹여주고 교재비건 교통비건 식대비건 다 지원해주는데 생활하는 게 무슨 문제야? 수능까지 외출 금지인데 밖에 나가 너가 돈 쓸 일이 있어? 엄마한테도 녹음한 거 다 들려주고 얘기해 놓을 테니까 앞으로 허튼 생각 말어.